분들이 이제 응그래라고 이 데뷔곡을 하셨는데 약간 데뷔곡을 보니까 약간 옛날 생각도 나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네, 태환 씨 연습해도 돼요. 네. 벌써 잘해. 벌써 멋있지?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? 네. 아, 이거 춤이에요? 멋있는데요? 네. 한 번만 훑어달라고요?
훑어달라시길래. 네.
네, 처음에 괜찮고. 여기 맞아요. 네. 자, 이거를 끄덕끄덕하고 삐삐한테 하트를 던져. 이렇게 돌려. 돌려서 그다음에 그냥 배고파 하고 그다음에 귀 막고 치면서 올라오세요. 치면서 올라오고.
우리 믿어봐.
치고 치고. 돌아서 손 바로 올려요.
여기 뭐 따로 그냥 저랑 토크도 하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으니까 다 식사하셨어요? 못했구나.
야, 괜찮아, 할 수 있어. 해봐.
자, 2인조 그룹 준비했습니다. 응 그려 팀. <laughs> 이대 최고의 남자 2명. 응 그려.
조금 더 앞에. 조금 앞에서.
좀만 앞에서요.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최고의 MC. 또 토크를 한번. <laughs> 네, 아니, 아까 열심히 계속 리허설 끝나고도 태환 형이 계속 준비했어요. 네. 네? 저희 뭐 간단하게 라면 정도. 말하면 안 되나? 네, 됐습니다. 최고의 듀오 응그려. <laughs> 박수.
엄청 빨라. 아니, 형 템포 보면서 따라하다가 나도 <laughs> 말려버렸어.
응그려가 오늘 데뷔여가지고 많이 떨려서 오늘 쇼케이스가 굉장히 떨려서 앞으로 잘할 거죠?
네. 아유, 네. 네.
네. <laughs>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예.